자, 우리가 16차시 연립 1차 부등식을 풀고 있는데요. 수준이 조금 올라가면 우리가 뭐가 포함되냐면 절대값이 포함되게 됩니다. 절대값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실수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자, 수직선 위에서 그 수를 나타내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예요. 그래서 절대값 x가 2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x값이 뭐라는 거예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x들이라는 뜻이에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x들. 자, 여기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원점을 그려볼게요. 절대값 x가 2라는 것은 원점으로부터의 뭐가? 거리가 2라는 거예요. 거리가 2인 점은, 자, 거리가 2인 점. 여기에 플러스 양의 방향으로도 2가 있지만 또 뭐예요? 음의 방향으로도 거리가 2인 점이 있겠죠. 그래서 바로 마이너스 2와 2. 양쪽 데칼코마니처럼 우리가 원점을 중심으로 절대값은 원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펼쳐진 형태, 이렇게 펼쳐지는 형태가 데칼코마니, 여러분 초등학교 때 미술 시간에 해봤죠. 그래서 원점, 접어서 우리가 펼치는 거잖아요. 원점을 중심으로 절대값은 뭔가 펼쳐지는 개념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절대값 x가 2라는 것은 거리가 2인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점들을 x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x는 뭐가 되거나 2가 되거나 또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만나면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절대값 안에 어떤 식이 들어올 수 있어요. 식이 들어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식이 뭐 예를 들어서 1보다 작거나 같다. 아, 이거는 식이 같다라고 하면은 뭐예요? 그 식 자체가 식은 바로 뭐라고 하면 돼요? 플러스 1이기도 하고 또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이기도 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해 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자, 절대값 x가 그럼 2라고 하는 것은 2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보다 작은 점들을 다 모은 영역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점으로부터 볼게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점이 여기잖아요. 2잖아. 그러면 2보다 작은 점들은 다 거리가 2보다 작은 점들이니까 이 점들 다 포함하겠네요. 그럼 선생님이 여기 파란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딱 칠했어요. 맞습니까? 그리고 이 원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어떻게 해야죠? 촥 펼쳤어요. 그러면 색깔이 접었어요. 이렇게 물감을 딱 붙였어요. 그래서 딱 펼쳤어요. 그럼 어때요? 반대편에도 이 물감이 묻겠죠.
바로 이 빨간 영역과 파란 영역이 바로 절대값 x가 2보다 작은 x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x, 자, 정리하면 x는 어떻게 됩니까? 뭐보다는 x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x는 2보다 작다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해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보다 큰 점들을 다 모았다는 거죠. 그럼 양수 부분을 볼게요. 양수만 볼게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보다 더 큰 점들을 다 모은 거잖아요. 2보다 큰 점들을. 그러니까 2를 중심으로 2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들이 다 해의 영역이 되겠죠. 맞습니까? 해의 영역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이 원점을 중심으로 이걸 딱 어떻게 해요? 접었다가 펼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반대편에도 이렇게 묶게 되겠죠. 다시 말하면 원점으로도 음수 방향도 거리가 2보다 큰 점들을 다 모은 거니까 이 빨간 영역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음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되고, 또는 양수 방향으로는 어떠면 되겠어요? 또는 이런 말 쓰지 말게요. 양수 방향으로는 2보다 큰 영역들, 또는 써도 되겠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작은 놈 마이너스 2보다는 더 작고 큰 놈 2보다는 더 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규칙을 그냥 기계화시켜서 외워볼까요? 어떤 절대값이 어떤 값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안쪽 영역, 모이는, 이렇게 모이는 영역이죠. 모이는 영역. 그래서 작은 놈보다는 더 크고 크고 큰 놈보다는 더 작다. 이렇게 모이는 형태로 표현해 주면 되겠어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절대값이 어떤 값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면은 큰 놈보다는 더 커야 되고 작은 놈보다는 더 작은 형태, 이렇게 바깥으로 펴지는 형태죠. 이렇게 바깥으로. 어떤 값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절대값이 벗겨지는 거죠. 큰 놈보다는 더 크고 작은 놈보다 더 작다. 기억하세요. 어떤 값보다 절대값이 작다는 것은 작은 놈보다 크고 큰 놈보다 작다 해서 모이고, 어떤 절대값이 어떤 숫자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큰 놈보다 더 크고 작은 놈보다 더 작다. 이런 형태로 항상 해의 범위가 표현된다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예제 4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 식, 여기에는 식이 왔죠. 식이. 이 식을 기준으로 어떤 값보다 작다라고 해서, 작다는 뭐예요? 작은 놈보다 크고 큰 놈보다 작다 형태니까 우리가 이 식이 작은 놈보다 크고 큰 놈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좌변에 뭐 마이너스 3, 우변에는 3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죠. 그 안에는 2x 빼기 1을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x만 남기고 다 넘기는 거야. 자, 마이너스 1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플러스 1을 다 더해주면 되겠죠.
아니면 마이너스를 그냥 넘긴다고 생각해도 되고. 그럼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이 넘어가서 플러스 1이 되니까 얘는 좌변은 마이너스 2, 우변은 마이너스 1이 넘어가서 플러스 1이 되니까 4가 되겠죠. 그 안에는 뭐만 남어? 2x만 남겠죠. 그 다음 2, 양수를 넘길 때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2가 넘어가면 2분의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1 되고, 자, 우변으로 넘어가면 2분의 4가 돼서 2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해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를 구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절대값 약한 아이들 많은데 절대값 잘 기억하세요. 자, 절대값이 두 개 이상 있는 형태가 있어요. 두 개 이상 절대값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범위를 나눠야 돼요. 반드시. 자, 어떤 것을 기준으로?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값이 0이 되는 미지수의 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눈 다음 해야 돼요. 자, 그럼 얘가 0 되게 하는 x값 뭐예요? 1이죠. 얘가 0 되게 하는 x값, 두 번째 절대값이 0 되게 하는 x값 2죠. 그러니까 x를 1과 2를 기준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어떤 식으로 나눌 거냐면 1과 2를 기준으로 1보다 작은 영역, 자, 이 부분과 그 다음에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영, 이 부분, 그 다음에 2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 이 부분으로 나눌 거예요. 자, 그래서 기역은 x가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풀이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니은, 기역. 그 다음에 세 번째 디귿, x가 뭐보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세 영역으로 나누어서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반드시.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기역, x가 1보다 작은 경우. 자, x가 1보다 작은 경우 이건 어때요? 다 음수죠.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잖아요. 절대값 안에 음수면 뭐 붙여서 나가야 돼? 마이너스 붙어서 나가죠. 그래서 부호가 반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가고, 얘는요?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가죠. 는 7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돼요? 정리하면 마이너스 2x는 4보다 작거나 같다. 음수를 넘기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둘의 공통 영역이에요. x는 뭐보다 작으면서 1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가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x가 이번엔 어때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만 마이너스가 되죠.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일 땐 절대값이 그대로 벗겨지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음수니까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겨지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7보다 작거나 같다. 어? 어때요? 쫙 보니까 이 xx 없어지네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니까 1이네요. 1은 이렇게 되네요. 어? 이것을 자, 이 범위 안에서 항상 모든 값이 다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해는 1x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다음 세 번째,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가 되니까 절대값을 그냥 벗기면 되죠. x 빼기 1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7보다 작거나 같다. 정리하면 2x는 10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안에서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답 해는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뭐야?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이 세 개의 이 세 개의 공통 부분이 아니고 이 세 개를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2, 1, 2, 5라고 하면 첫 번째 기역 풀이에 의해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니은 풀이에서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3번 풀이에 의해서 어때요? 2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를 동시가 아니고 이건 이것도 해가 되고 이것도 해가 되고 그 다음 뭐예요? 이것도 해가 되니까 이 전체가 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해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절대값을 포함하는 1차 부등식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고 기본적인 걸 다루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하나 있는 것은 좀 기본적으로 다룰 수 있지만 두 개 있는 경우에는 더 조심해야 돼요. 두 개 있는 것은 좀 더 수준 있는 풀인데 우리가 절대값이 두 개 있다면 그 절대값 안의 값이 뭐가 되는 거? 0이 되게 하는 그 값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범위를 이렇게 나누어서 각 범위별로 문제를 해결하고 그 결과값을 다 합쳐준 게 진짜 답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